즐거움에 중독된 현대인들, 술, 게임, 쇼핑. 이것 없으면 못 사는 당신에게. 법구경 오늘의 말씀. 부처님께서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. 즐거움에 탐닉하는 자는 마치 꽃의 향기에 빠진 벌과 같다. 결국 그 꽃잎에 갇혀 날지 못하게 된다. 매일 밤 술 한잔 없으면 잠 못 드는 직장인, 게임 없으면 하루도 못 사는 청년들, 쇼핑 중독으로 카드빚만 늘어가는 주부, 드라마와 유튜브에 빠져 시간을 다 보내는 사람들. 진짜 자유는 무엇에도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만 그것 없이 살 수 있는지 도전해보세요. 당신은 그것보다 더 큰 존재니까요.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. 참회진언. 옴 살바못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. 옴 살바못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.